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 인생에 밀려오고 또 밀려오는 그 수많은 문제들을 완전히 다 해결할 수 있는 공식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그런 공식이 있다면 당장 적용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그 공식을 딱 보여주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일 절. 요셉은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자기의 모든 시종들 앞에서 그만 모두들 물러가라고 소리쳤다. 주위 사람들을 물러나게 하고 요셉은 드디어 자기가 누구인지를 형제들에게 밝히고 나서 한참 동안 울었다. 그 울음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밖으로 물러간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들리고 바로의 궁에도 들렸다. 자, 우리가 사십사 장 끝에서 이제 형이 하나님 안에서 다듬어지고 다듬어져가지고 자기 생명을 담보로 동생을 살리려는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또 형이 말하는 아버지의 말을 옮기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늘 쓰는 말투에서 얼마나 형들에게 상처를 주고 차별을 했는지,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상처가 컸을지도 요셉은 느낄 수 있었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의 마음은 사르르 풀어졌어요. 풀어진 정도가 아니라 형제의 정이 진하게 몰려왔어요. 더 이상 이렇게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모든 시종을 다 물러가라고 한 뒤에 형제들만 남았을 때 드디어 자기가 누구인지를 밝혀요. 자, 왜 이집트 사람들, 시종들을 물러가게 했을까요? 왜냐면은 자기는 지금 통치자의 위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적인 그 내용들을 다 밝히고 싶지도 않았고 사적인 눈물을 보이고 싶지도 않았겠죠. 요셉은 형들에게 자기가 누구인지를 밝히면서 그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한참을 울었어요. 얼마나 통곡이 나왔을까요? 그 울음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지난 시간에 대한 뭐 연민도 있었을 것이고 감사도 있었을 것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수많은 감정들이 뒤범벅이 되어가지고 그에게서 터져 나온 거죠. 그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요. 물러나 있는 신하들에게도 들렸고요. 심지어는 바로의 궁전에까지 들렸어요. 자, 이 바로의 궁전에까지 들렸다는 의미는 뭐 소리의 개념이 아니고요. 소식이 전해졌다는 의미예요. 바로까지 지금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뜻이죠. 자, 삼 절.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다고요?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으나 놀란 형제들은 어리둥절하여 요셉 앞에서 입이 얼어붙고 말았다. 요셉은요, 자기가 진짜 요셉이라고 <laughs> 말하면서 아버지가 아직도 살아 계시다고요? 하면서 다시 한번 아버지의 안부를 확인해요. 근데 형제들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 이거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펼쳐졌잖아요. 그러니까 입이 얼어붙어가지고 막 어리둥절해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 사 절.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하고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하니 그제서야 그들이 요셉 앞으로 다가왔다. 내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그 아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요셉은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했고 그제서야 형들은 가까이 가게 되었어요. 요셉은 다시 한번 자기가 형들이 이집트에 팔아버린 그 요셉이라고 확인시켜주죠. 아, 그 얘기를 들었을 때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오, 어떡하지? 오, 엄청 두려웠을 거예요. 지금 이제 총리의 자리에 있으니까 자기네들을 죽이는 것은 거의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셉은요, 보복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그가 성숙해서일까요? 그가 단련을 받아서일까요? 바로 여기 답이 있죠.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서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해석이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요. 형들이 자기를 팔아 넘긴 것은 팩트이지만 그렇게 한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우리들을 살리려고 먼저 보내신 거래요. 그러니까 자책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래요. 자, 육 절. 이 땅에 흉년이 든 지 이태가 됩니다. 앞으로도 다섯 해 동안은 밭을 갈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땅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내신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흉년이 지금 이 년 지났지만 아직 오 년이 남았다고 얘기해요. 자, 그것을 봤을 때도 하나님이 자기를 먼저 보내신 것은 크나큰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형제들을 살리고 그의 후손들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먼저 보내셨다는 거죠. 자, 이 형제들의 후손이 살아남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열두 지파가 살아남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살아남는 거잖아요. 너무 중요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먼저 보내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얘기해요. 실제로 자기를 이집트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래요.
이 일을 통해서, 이 엄청난 기근을 통해서 형제들뿐만 아니라 그 수많은 온 땅에 있는 그 백성들을 살리려고 지금 온 땅에 기근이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형제들뿐만 아니라 그 땅의 모든 생명들을 살리려고 자기를 온 땅의 통치자로 세웠다고 말하고 있죠. 형제들에게 팔리고 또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히고 기적적으로 총리가 되고 지금껏 겪었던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과 억울함과 감사, 그 모든 것이 합쳐져 가지고 마치 퍼즐이 맞춰지듯이 딱 맞춰진 거예요. 자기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해석이 된 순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 전체 계획을 보니까 아, 이거는 형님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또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도대체 내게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 나에게 왜 이렇게까지 끊임없는 고난을 주시나 수도 없이 질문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답을 찾았죠. 엄청난 흉년에 그 수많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를 먼저 보냈다는 거. 팔린 것이 아니라 자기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너무 감격스러운 거죠. 여러분, 이 상황에서 형들이 미울까요? 그들도 연약해서 그냥 하나님한테 쓰임 받은 도구들인데 그들에게 보복할 거야, 복수할 거야 이런 마음이 들까요? 아니에요. 그냥 모든 것이 사라진 거죠. 오직 감사만 남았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들 사이에 막혀있던 그 이십 년에 막혀있던 담이 무너지고 하나가 되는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이죠. 이 본문은요, 제가 성경 중에서 진짜 손꼽아 좋아하는 본문이기도 해요. 사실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픔 없고 억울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 관점에서 보면 그렇죠. 그리고 남의 상처하고 비교할 것도 없는 것이 사람마다 느끼는 통증의 강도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죄 가운데서 태어났기 때문에 고통 속에서 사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그리고 내가 잘못돼서 그럴 때는 그나마 조금 이해가 되는데 인생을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되고 또 힘든 일을 겪게 되고 오해와 핍박을 받기도 하잖아요. 특별히 크리스찬일 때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또 가까운 사람들한테 상처받을 때도 많고요. 요셉같이 가족들이 팔았을 때 그 상처를 어떻게 회복하겠어요? 평생 치유될 수 없는 상처인 거죠. 그런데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앞에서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이유가 해석이 될 때, 요셉처럼 그 아픔이 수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에너지였구나, 그것을 깨달을 때, 그것을 위해서 내가 먼저 아픔을 겪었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 그 상처가 치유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구 절. 이제 곧 아버지께로 가셔서 아버지의 아들 요셉이 하는 말이라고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이집트 온 나라의 주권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지체하지 마시고 저에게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고센 지역에 사시면서 저와 가까이 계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여러 아들과 손자를 거느리시고 양과 소와 모든 재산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흉년이 아직 다섯 해나 더 계속됩니다. 제가 여기에서 아버지를 모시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안과 아버지께 딸린 모든 식구가 아쉬운 것이 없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여쭈십시오. 형제들에게 아버지를 모셔오라고 해요. 아직 흉년이 오 년이나 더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는 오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아버지 집안의 모두를 책임질 테니까 반드시 모시고 오라고 얘기해요. 사실 요셉이 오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삶의 터전을 옮긴다는 거는 쉽지 않죠. 목숨을 건 긴 여정이기도 했고요. 자, 십이 절. 지금 형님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요셉임을 형님들이 직접 보고 계시고 나의 아우 베냐민도 자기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은 내가 이집트에서 누리고 있는 이 영화와 형님들이 보신 모든 것을 아버지께 다 말씀드리고 빨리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요셉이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얼싸안고 우니 베냐민도 울면서 요셉의 목에 매달렸다. 요셉이 형들과도 하나하나 다 입을 맞추고 부둥켜 안고 울었다. 그제야 요셉의 형들이 요셉과 말을 주고 받았다. 요셉은요, 거듭 형제들에게 자기가 지금 이집트에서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영화와 스토리를 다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아버지를 꼭 모시고 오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 친동생 베냐민의 목을 얼싸안고 울어요. 하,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베냐민도 요셉의 목에 이제 진짜 형이니까 막 매달려서 우는 거죠. 그리고 난 후에 형제들도 하나하나 요셉과 부둥켜 안고 울으면서 회포를 풀었어요. 그제서야 이제 형들이 마음을 놓고 요셉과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수많은 일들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 삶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에 우리의 삶을 맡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고 믿음으로 견디며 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그 목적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나쁜 결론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 경우는 없어요.
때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아픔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결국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 우리가 힘을 내볼 수 있잖아요. 저는 이제 우리 하랑이한테 열심히 성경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벌써 이제 이독째 하거든요. 뭐 이렇게 계속 읽어주는 게 아니라 제가 스토리로 풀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제가 더더욱 우리 하랑이가 성경을 알았으면 좋겠는 게 이 요셉처럼 자기 인생을 해석했으면 좋겠는 마음인 거죠. 언젠가 자기의 과거에 대해서 물을 거잖아요. 아마 고민하는 시기가 분명히 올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나? 왜 나는 보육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나? 이런 질문들을 하지 않겠어요? 그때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 수많은 생명들을, 나 같은 아픔에 있는 그 수많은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나에게 그 일을 경험하게 하셨구나. 그게 해석이 될 때 우리 하랑이는 정말 그 이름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구하는 아이가 될 거예요. 전 그 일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어요. 세 번째, 내가 있는 자리는 보냄을 받은 자리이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하는 직업이나 아니면 위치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불만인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대학 같은 경우도 내가 일 차에 떨어져서 여기를 다닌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고요. 대기업에 떨어져서 아, 내가 이런 조그만 회사에 다닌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배운 것이 없어서 이런 일이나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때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에요. 실패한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보내셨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 그리고 그 보내신 이유들을 해석해낼 때 내가 있는 자리는 그냥 떠밀려온 자리가 아니고요, 보냄을 받은 자리예요. 그것도 누구한테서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요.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분이 나를 그 자리에 보내신 거예요. 왜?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소명의식이고 직업의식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들을 신뢰하며 이 일로 세상을 살리기를 소원하며 고고싱 해요.